애플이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아이폰 배터리 수명을 늘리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애플이 소비자 불만이 제기돼온 아이폰 배터리 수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 기술을 사용할 계획이라고 익명의 소식통들을 인용해 13일 보도했습니다. 오는 9월 업데이트되는 애플의 차세대 모바일 운영체제 iOS 19부터 AI에 기반한 배터리 관리 모드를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새 기술은 사용자가 휴대전화를 쓰는 방식을 분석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도록 기능을 조정할 것이라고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이 기술 역시 애플의 AI 시스템인 애플 인텔리전스 플랫폼의 일부로 개발됩니다. 애플은 사용자 기기에서 수집한 배터리 데이터를 활용해 사용 추세를 파악하고 특정 애플리케이션이나 기능의 전력 소비를 줄여야 하는 시기를 예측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잠금화면에서도 기기 충전에 걸리는 시간을 보여주는 기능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애플은 앞으로 슬림형 모델인 아이폰 17을 출시할 예정인데 이 제품은 기존보다 더 얇아진 디자인으로 인해 탑재되는 배터리가 훨씬 더 작아지고 수명도 짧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애플은 AI 기반 신기술로 배터리 수명을 최적화함으로써 이런 물리적 제약을 극복한다는 계획입니다. 새 기술이 아이폰 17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iOS 19가 설치된 모든 아이폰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